했는데?
내일 쿠팡에서 브랜드 세일해서 아이패드 세일할 것 같아가지고 못 기다리겠어.
나 아는 언니가 네가 그냥 이모티콘을 하고 싶은 거면은 아이패드 프로까지 필요 없을 것 같다.
당장 사고 싶어.
그래서 본인 그 지인 중에 아이패드 쓰는 사람이 있는데 남자친구지? 그 아이패드 쓰는 사람인데 아이패드 안 쓰는데 옛날 거긴 하다. 그래도 근데 그 이모티콘 만드는 걸로는 아마 적합할 것 같아갔다고 자기가 빌려줄 테니까 네가 일단 써보고 좋으면 그때.
상관없을걸? 어. 그래. 그때 그래, 그래도 돼. 아니, 그렇게 빌려서 써봐.
아 부자가 돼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당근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좋은 어어.
그럼. 살 수 있는 됐어, 연금?
아 이거 필요해?
인터넷 돼?
아 그냥 그걸로 했어. 내 거 내 거 내 거.
아, 그래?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
야, 연금 복권도 사고 로또도 샀는데 가는 길에 연금 복권 사야 돼.
아, 오케이. 나도 그러면 연금 복권 사면서 복권 뭐야, 로또 사야겠다.
로또는 이미 사놨지. 연금 복권 아쉽지도 않아. 씨발 하나도 안 맞아. 씨. 누가 되는 거야? 저번 주에 연금 복권 안 됐다며.
어, 그래?
응, 그러면 이제 나라에 그 세금처럼 쓴대.
그런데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몰라. 그냥 그 소개시켜주는 데서 재밌어 보여서 저번.
영화가 대체 뭐 있지? 생각 없이 볼 수 있는 유쾌한 영화? 야, 일단 이거 먹자. 다 했다. 야, 이미 풀어졌는데?
아, 그래? 아, 이건 미드잖아.
미드는 감성이 좀 안 맞을 수 있어.
응.
<laughs> 보지도 않고.
아니면 유튜브 들어가서 빨리 <laughs> 그걸 찾아봐.
어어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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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 대신 들어간 거야?
그렇대. 제가 자막 보니까.
근데 아기가 있는데 어떻게 남편 대신 들어갔지야?
그러니까.
야, 근데 진짜 완전 옛날 영화 같긴 하다.
맞아.
옷도 그렇고.
응.
한편 나무에 매달려 있는 이 남자의 이름 문근영.
왜 하필 문근영이야?
그러니까.
위태로운 상황에 도범에게 전화가 걸려오고
전화를 받아 설마?
너 왜 이렇게 전화 늦게 받아? 나뭇가지가 부러져 실패.
꼴랑 그 까치 하나에 나무까지 부러졌어.
말도 안 돼.
거침없이 하이킥 아니야, 이거?
그런데?
공항에서 사기를 치고
맛있냐, 왜 이렇게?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지금?
응.
주차 대행 거죠. 주차는 제가 해도 되는데. 주차 대행을 위장해 차를 훔치게 됩니다.
막장 아니야, 너무?
야, 완전 거침없이 하이킥이라니까?
그냥 막. 뭐야, 뭐야, 뭐야. 아, 무당 맞네. 무당? 이라고 그러네. 어, 근데 왜 이렇게 커? 야, 너무 커. 아, 몰라. 벌써? 너무 맛있다, 근데.
그지?
야, 그거 같아. 오징어 게임의 그.
아! 우리 집을 청소해주고 있는. 정말 멋지다.
어, 깨끗해. 너무 행복해. 깨끗해.
이쪽이 환영받지 이쪽이 환영을 잘 안 받아요.
지금 내 발 찍는 거야?
어, 어이없어서. 드디어 발을 올린 그녀. 놈 자식이 아주.
왜 뭐 해야 돼?
아니, 그냥 사진 찍는 건데. 라떼와 팝이 어쩌고 저쩌고. 아, 저 결제 갈깁니다.
난 드디어 아이패드를 샀다.
샀어? 얼마, 얼마?
150.
뭐가? 뭔데, 모델?
프로 11. 요번에 나온 거. M4 들어간 건데, 근데 원래 149만 9천 원인데 애플케어 다 포함해서 하면 160 정도 되는데 150 정도로 해가지고 샀어.
그럼 펜은?
펜도 샀어.
드디어. Finally. 네가 살기 사는구나.
Final.
나는 너 평생 못 살 줄 알았어.
나도 그럴 줄 알았어. 이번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았어.
이제 얼마나 필요 없는데 갖고 다닐까? 마치 내가 맨 처음에 태블릿 PC를 샀을 때처럼.
너의 앞으로 이모티콘을 그려야겠구나.
나도 언니가 빌려준댔어.
언니 오기 전까지 내가 열심히 그려야지.
근데 언니께 더 빨리 오면 어떡해? 아?
그 언니.
야, 그거 오면 너랑 나랑 같이 이모티콘 강좌 같이 들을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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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되겠다, 그럼 되겠다. 하나 정도라도 얻은 거.
우리 같이 할 수 있는 게 생겼어.
드디어 생겼어.
우리 이모티콘 같이 할 수 있고 이제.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싸.
근데 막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클래스 101 너 결제하려 했더니 굳이 거기서 안 해도 된다. 그냥 유튜버만 봐도 다 한다고. 그 클래스 101이 그렇게 엄청 수준이 높지가 않아가지고 결제한 게 좀 아쉽다라는 사람이 꽤 있더라고.
아, 그래? 근데 나는 약간 또 알지. 나는 뭔가 해야지 내가 할 것 같아.
해야지 좀. 아, 근데 이게 평생도, 아, 평생도
평생? 아니, 내가 오늘 또 영어 공부, 영어 스터디에 가서 사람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했지 뭐야. 근데 내가 맨 처음에 그 영어, 맨 처음에 영어 스터디 했을 때, 너 근데 위에 꼽히냐? 니 거 맨날 위에 안 되잖아.
어, 됐다, 됐다. 그래서
아니, 내가 오늘 또 영어 스터디를 했잖아. 근데 거기에 이제 하필 또 그 그룹의 직군들이 다 개발자, 뭐, 나 같은 경우 cloud engineer, data scientist.
좀 진짜
Data scientist랑 개발자랑 나는 클라우드 엔지니어 약간 이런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좀 저 좀 후회하고 있다. 저 약간 너무 예전 직종이면 뭐 이렇게 공부도 그렇게 안 해도 되고 너무 후회한다 했더니 그게 IT의 장점이다 단점이래. 공부를 너무 많이 해야 되는 것도 단점인데 또 그만큼 내가 나아갈 수 있으니까 장점인데. 따당.
정년이가 올해 오늘 마지막 해라네.
정년이?
음.